화산이 만들고 파도와 바람이 다듬고 시간이 기다려준 울릉도 독도 울릉 팟캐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에게 만족을 시켜주는 울릉도 현포리에 위치하고 있는 예림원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림원은 국내 최초의 문자 공원으로서 문제 수석 인공폭포를 조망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무릉도원입니다. 울릉도는 아름다움을 또 고스란히 담을 수 있는 토종과 특산식물, 고퀄리티 문자 조각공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비의 섬에서 신선처럼 살고 계시는 박경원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그냥 머슴입니다. <laughs> 큰 머슴이고, 봉급 못 받는 머슴입니다.
<laughs>
<laughs> 아, 예, 그리고 제 고향은, 그 물결 따라 바람 따라 이렇게 직장 따라 21년 전에 울릉도에 그 직장 생활을 하러 왔지요.
<laughs> 네, 아유, 가짜이십니다.
와가지고 마침 이 지금 현재 있는 이 예림원의 이 땅에 그렇게 가꾸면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현재까지 이렇게 하고 살고 있습니다.
오셨구나. 20년이면 뭐 거의 주민이시네요, 주민.
아유, 그럼요. <laughs>
<laughs> 그럼 예림원의 뜻은 무엇인가요?
누구나 그 갖고 싶은 정원, 우리가 그 자연 속에 초원의 집 뭐 이런 것을 꿈꾸지 않습니까? 제 또한 그런 테마로 그냥 예쁜 공원, 저 예쁜 정원, 그런 쪽으로 처음에 생각하고 시작했지요.
네네. 네. 그럼 울릉도에 정착한 동기와 현포의 예림원을 이렇게 만드신 어떤 동기라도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동기가 있죠. <laughs> 그 울릉도가 좋아서 울릉도에 그 직장생활 하러 왔는데 아주 아늑한 제 어릴 때 있던 우리 고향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그럼요.
친근함이 있었네요.
그래서 여기에 뭔가 내 꿈을 여기서 예쁜 정원을 한번 만들어 볼까 라는 그런 생각이 문득 섰죠. 그래서 하나하나 돌 하나 치워가면서 이렇게 공사를 좀 했죠. 해가지고 공원을 꿈꾸게 됐습니다.
그러면 혼자 하신 게 진짜 사실이네요. <laughs> 혼자 가꾸신 게.
그럼요. 자, 동양예술 다시 가면은 우리가 영문 같으면은 그 가로쓰기만 되지 세로쓰기는 안 됩니다. 하지만 동양 문자는 가로 세로쓰기 다 돼요.
그럼 일단 우리 한글은 그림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구석기 시대 때 어떤 형상물들, 다시 말하면은 각골문을 하죠. 그런 형이상학적인 그런 문양들이 오늘날 부분적으로 문자가 됐거든요. 이제 그게 물론 한문부터 먼저 시작됐지만은 그 이후에 이제 우리 한글도 같이 이렇게 소리, 음 다 따가지고 이렇게 우리 그 한글로 만들었죠.
네.
그래서 그 문자를 가지고 애초에 글씨는 그림이었다. 그 글씨를, 그림을 바깥에 끄집어내서 조형물을 만들면 이것이 우리 문화가 아닐까. 이 문화인 문자로 된 조형물과 거기에다가 이 울릉도의 그 예쁜 이 멋있는 풍경을 합한다면은, 아우, 비록 작지만 조그만 공원이지만 아주 사람들이 울릉도에 와서 이렇게 동적인 것보다 정적인 곳에서 이렇게 잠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래 그 꿈을 가지고 한번 해보자 하고 시작한 게 지금까지.
아, 액자에 있는 문자를 꺼내서 조형물을 만들어서 작품화를 만든다.
그렇죠. 그렇죠.
문자 조각공원이고.
그렇죠. 그렇죠.
아, 색다르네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미술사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생뚱맞죠. 그렇지만, 그래서 저는 어디 미대 근처도 가봤지만, 그냥 저는 생각하는 대로만 표현할 뿐이었죠.
그게 예술이죠, 뭐.
그래서 단 내가 이제 세일을 뭐 좀 해봤으니까 이제 그 글자가 갖고 있는 뜻과 모양은 내가 누구보다도 좀 알죠.
네. 조금, 네네.
그래서 그것을 조형화 삼은 거죠. 그리고 뭐 딴 거 없습니다. 엔진통만 잘 들어가면 돼요.
<laughs> 오히려 더 창의적일 수가 있겠네요.
<laughs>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거를.
뭐 그런데 그 좋게 얘기하면 그렇고요.
네.
제가 항상 좀 재미나고 웃긴 이야기가 뭔가 하면은, 제가 그 대충 엔진통가 슥슥 잘라가지고 뭐 물감칠 좀 해놓고 내놓으면은 사람들 그걸 보고 사진 찍고 좋다 하니까 제가 처음에는 사실상 처음에는 도망가고 싶었어요.
<laughs> 네.
왜냐면 너무 부끄러워 가지고.
아,
그런데 사람들이 보니까 어느 정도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그냥 예술품 봐주네.
보기에 좋은 건 좋은 거니까요.
예, 그래요. 그래서 그래 뭐 하나 둘 이렇게 계속 만들다 보니까 좀 제법 있죠.
<laughs> 아, 네, 되게 멋있더라고요. 그러면 이 예림원이 이제 주민들은 대충 알고 관광객분들이 오시면 어떻게 이용을 하는 게 좋을까요?
근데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제가 이 뭐 약간의 뭐 꾸미고 만들고 이런 데는 내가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마케팅 이 부분은 완전 제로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한두 사람 이렇게 구전을 통해 가지고 말이 조금 조금 전해지고, 지금 여행사에서는 여행사에서는 이 코스가 전혀 안 잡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개인적으로 알아서 찾아.
안 잡혀 있고, 그렇지요.
그럼 울릉도 예림원 치면은 이제 그렇게 네이버 검색을 해서 오는 게 가장 좋을까요?
예, 예. 홈페이지도 있는데 사실상 뭐 제가 <laughs> 관리 안 하고, <laughs> 그리고 제가 그 뭐 이메일 주소도 한 1년 안 쓰니까 사라져 버려요.
관리를 잘 안 하시는. <laughs> 네.
그 정도고요.
아, 네.
이제 한 분 이렇게 뭐 이렇게 은길에 왔다가 보고 간 사람들이 인터넷 블로그에 글을 올려가 그걸 듣고 듣고 그게 연결이 돼가, 그나마 이제 이렇게 개인 렌터 차량이나 개인 차량으로 네, 그렇게 몇 번 와줘가지고 겨우 저는 이제 밥은 두 끼 먹고 삽니다.
네. 음, 블로그나 뭐 이렇게 올려서. <laughs> 네, 네. 아, 예.
<laughs>
처음에는 이게 신선처럼 지낸다고 생각했더니 신선이 아니라 정말 머슴처럼 지내시고 계시네.
그럼요.
일만 일만 하시고. 아, 너무 아름답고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예림원에 약간의 스토리가 있다면은, 제가 예림원을, 이 십장생 그림화 한번 해보자. 그 연못에 가보면 자라도 있고요.
네, 잉어도 있더라고요.
거북 대신, 예. 그리고 여기 또 백로, 왜가리, 이 수시로 이렇게 날라 들어옵니다.
아,
그리고 폭포도 있고요.
네.
그 십장생에 필이 들어가는 게, 이제 왜냐면은 소나무, 폭포, 백화, 가, 또 뭐야, 그래, 아, 예, 예.
아, 사슴. 인터넷 쳐보면 아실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10가지 있는데, 그게 보니까 사슴이 빠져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사슴 12마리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의외로, 관람한 사람들이 좋아하대요. 평생에 사슴 구경, 못 해본 사람도 있대요.
우리도 한번 보고 와야 되겠네요, 오늘. <laughs> 맞아요.
근데 새끼 세 마리 나가 예뻐요. 예림원이 이제 그 십장생 그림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구나.
예.
네, 마지막으로 이게 이 예림원이 오시는 분들에게 사장님 개인적으로나, 물론 오시는 분들이 자연을 보고 느끼겠지만 내가 전하고 싶은 그런 메시지가 개인적으로 있으세요? 굳이 말은 안 해도 여기 와서 뭘 좀 느끼고 가라던가 뭐 그런 메시지를 좀 주고 싶은 그런 건 있으신가요?
어려운 질문인데.
<laughs> 아, 너무 어려.
<laughs> 그런데, 아는 만큼 보이고 들리고 가거든요. 그래서 울릉도의 특징을 이렇게 보고 간다면은 참 좋겠고, 거기다가, 그 예림원, 이 수목원, 식물원, 조각공원 세 가지가 다, 이렇게 복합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오면 한 3, 40분 내에 그것을 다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좀 바쁘게 안 가, 그냥 휙 지나가지 말고 참참히 찬찬히 마음의 힐링도 좀 하면서 이 공기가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그런 울릉도의 그 있는 특산식물을 좀 이렇게 자세히 보고 즐기고 갔으면 좋겠다. 그게 희망사항입니다.
울릉도 속살을 제대로 보고 가라.
그렇죠, 그렇죠. <laughs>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예, 예, 예.
네, 여기까지 울릉 팟캐스트였습니다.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말로 많이 했는데.
고생하셨습니다.